그래서 몸 만들기 7일차 상체 운동 날이다. 이렇게 펌핑하기 위해선 단계가 필요하다. 먼저 관절을 잘 풀어준다. 웜업으로 모빌리티 코어 운동을 한다. 코어에도 좋지만 어깨 안정성에도 도움이 된다. 자, 이제 본운동 푸쉬업 턱걸이 슈퍼세트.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를 반복한다. 푸쉬업 20개, 상체 전면의 근간이 되는 기본 운동이다. 운동하기 쉽고 꾸준히 하면 상체가 금방 커진다. 턱걸이 20개, 턱걸이는 난이도가 있지만 효과는 확실하다. 이 두 가지 운동을 슈퍼세트로 10세트 조진다. 밴드를 이용해 강도를 높여 추가 운동을 한다. 또 슈퍼세트로 한다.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조금 더 힘들게 해본다. 상체 전면 가슴 쪽에 좀 더 부하를 주는 세트다. 슈퍼세트로 5세트 조진다. 밴드 저항 운동은 안전하게 강도를 높일 수 있고 다양한 각도의 동작이 가능하다. 빠르게 당기고 저항이 올 때 버티면 효과가 좋다. 가성비 갑 장비다. 그리고 어깨 보강 운동을 한다. 상체 운동을 하면 어깨가 펌핑되어 있어 서킷으로 3세트만 간단하게 조진다. 이미 펌핑되어 있어 조금만 운동을 해도 효과가 아주 좋다. 일주일에 한 번은 어깨, 한 번은 팔을 조진다. 따로 시간을 내기 어려운 부위는 분할하기보단 부동근으로 운동될 때 바로 연계해서 운동을 한다. 시간은 금이다. 효과적으로 운동하자. 이렇게 운동을 하면 몸이 커진다. 아주 잠깐이지만.
그냥 해.